피를 가면은 이 바론이 존나 빨라. 평타 마딜이 어 마딜이 있어서. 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아, 근데 뭔가 jungling이 빠른 에이피를 할 수가 없을라나? 에이피 샤코가 jungling이 워낙에 느려가지고. 내셔 샤코? 내셔 샤코 한번 연구해볼까? <clears throat> 이 아이번은 무조건 개지랄 해놓은 거 있잖아. 이거 막 땅바닥에다가 막 꽃 피어난다 이거 해놓은 거 다 먹어버려야 되거든요? 엔티알 해버려야 되거든? 맞다 이거. 오케이! Very nice! 어, 여기서 첫 템으로 내셔를 가겠습니다. 어, 죽겠는데요? 아, 가줄 걸 그랬나? 오! 와, 개 아깝다. 아, 이거 가줬으면 좋았는데. <laughs> 아이고, 고맙다. 부시 만들어 놓은 걸로 야무지게 먹었다잉. 어, 뭐야? 야, 이거 왜 이렇게 안 보여? 아니, 쌍, 이거 뭐 이따구로 만들어놨어. 오! 살았어, 미친! 궁 쓰는 게? 오, 다 잡았다, 이거 레전드. 야, 선내셔 좋은 거 하나 있다. 티문이 좋아짐. <laughs> 티문이 왜 이렇게 좋아? 티문이 좋아짐. 곡궁 보고 열심히 하게 됨. 약간 에이피 샤코의 단점인 초반 jungling, 그거를 조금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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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아. 어, 왜 이렇게 세냐? 이거 먹으려고. 이게 얘를 때리면은 이게 안 되거든요. 어? 못됐다. 아! 아, 잠깐만. 살려줘! 아! 야! 야! 아! 아, 진짜! 개. 아, 여기 몇 명이 있는 거야? 이번에 용 쪽에서 한번 해보자. 어? 야, 이거, 야, 이거 쳤다. 쳤어, 쳤어. 아, 이런, 쌍. 오케이! 구속시켜! 싸가지 없는 년! 아! 후! 무빙? 와, 방금 좋았다. 분신 연기 해가지고 야무지게 이득 봤죠, 이거? 안 푸는 게 좋아요. 아. 아. 잘 있어라. <laughs> 달다 달어. 이게 많지.
나이스. 와, 씨, 각 좋은데? 땅! 어? 와, 씨, 잠깐만. 뒤에 막아놓고. 빰. 새끼야, 어? 너 안 살려? 남한테 보호막 주면은 지는 어쩌라고. <laughs> 여기다가 이거 해놨네. 바로 엔티알 해버리기. 어, 근데 이거 내셔 생각보다 괜찮네. 어어? Oh my god인데? 부시 미리 들어가 있기. 돈이 좀 많네요. 아, 이 젠장. 걸렸다. 지금. 집 간 척하고. 이게 방금 페이크거든요. 집이 딱 가는 타이밍에 Q를 딱 써버리면은 집 간 줄 알아요, 애들이.
이 판 끝나고 노트리스 노로나미씨 도박추.
아, 오케이. 삼만 원 감사합니다. 정말 태고. 회장님이야, 회장님. 우리 방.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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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일로와. 따, 따. 난 죽더라도 연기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게 샤코의 필수 덕목? 이건 안 되겠는데? 첩! 어어, 잠깐만. 아, 어우! 와, 씨, 갈 뻔했다. 어, 잠깐만. 나야? 어. 어. 어! 어! 죽여!
다른 애들도 똑같이 엔티알장으로 좋아하는 애들인갑네. 뻐꾸기 메타 큐브.
아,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 <laughs> 오! 와, 야, 빨간 강타 딜 센 것 봐! 리안들이 이거 딜 섞여져가지고 센 거거든? 야, 이래서 빨간 강타 가는구나. 님, 근데 유튜브에서 상의탈의 하면서 방송하는 거 뭐냐고요? 그거는 이제 돈을 받으면요, 제가 옷을 벗어요. 예. 그런 방송입니다. 예. 건전하죠? 취미가 아니고요. 예. 돈을 벗으면, 아, 돈을 <laughs> 벗으면 이래. 돈을 받는다고 하니까 이상하네요. 뭐가 이상해? 돈 받고 뭐, 옷 벗는 게 이상해? 돈을 준다잖아. 어? 돈을 준다잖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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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어어. 오케이. 와씨, 모데카이즈. 두두두, 두. 오, 존나 세다. 와. 밥춤 오로나민씨 하나 뭐였더라? 노트리스. 오케이. 리액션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싫으신 분들은 조금 나갔다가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마르드 마스케.
생기발랄 탄산 드링크 오로나민 C.
아이고, 삼만 원 감사합니다. 먹고 살기 힘들다. 어, 너무 힘들어. 안녕하세요, 유튜브 유입인데 영상에서는 옷 벗고 계시나요? 왜 안 벗고 계시죠? 만 원만 싸보세요. <laughs> 그러면 유튜브에서 보시던 대로 보실 수 있습니다. 어디까지 해주나요? 얼마까지 주실 수 있는데요?
밥만 먹자.
밥만 먹자고? 밥만 보는 게 더 야하긴 한데 하, 요즘에 <laughs> 아니 근데?
보기 안 좋네요. 반대쪽도 걸쳐주세요.
뭐 걸치라는 게 뭔 말이야? 입으라고? 아니면 벗으라고? 뭐 어떻게 하라고? 아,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참 골 때리네 진짜. 아, 이거 투바이게 챙기고 싶다. 아랫바이게 쪽인 것 같네요. 그럼 미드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이쪽에서 이제 달려올 것 같은데? 딱 빼봐. 두 마리 다 잡자 이거. 오케이, 이거지. 이거지! 밀고 가지? 아니, 이거 안 밀고 가면은 미드 입장에서는 이득이 크게 아니라 가지고. 아니, 집을 갔다 와 임마! 아니, 야, 집을 안 갔다 오면 싸움이 안 되는데. 빡치네. 할부를 내가 왜 뺏겨야 돼? 그래도 이거 먹었으니까. 헤카림 내려갔네요. 이거까지 쳐먹었네. 이거 먹길 잘했다. 이러면 손해 없죠? 상대 거 다 뺏어 먹었으니까. 오히려 상대가 지금 좆됐죠? 토템으로 이거 가겠습니다.
아, 이건 죽었는데? 어? 살았는데? 일로 와야지. 아, 이거 아쉬운데? 너무 늦게 왔다. 일로 와, 이 새끼야! 어, 야, 오리아나 너무 좋았고요. 좋아요. 이러면 게임 많이 유리해졌죠? 어? 아씨. 오케이! 일로 와, 이 새끼야! 어! 오우씨. 땅! 궁 써! 오리아나 궁 써요! 쓰세요! 어! 아, 참, 신난다, 터진다. 아, 너무 아쉬운데? 궁을 좀 빨리 쓰지. 왜 이렇게 궁을 아꼈대? 와, 내셔 이빨이 벌써 떴네? 이제 jungling 존나 빠르다는 거죠. 오케이. 막아버리기. 바이. 어! 어, 다행이다. 와, 씨, 못 박는 줄? 오케이. 아, 야, 이거. 아, 궁이 안 들어갔네? 오케이! 이야, 지렸다, 오리아나야! 나이스다! 바론기아지야, 바론기아지야. 아, 근데 박스 설계 진짜 잘 되긴 했어. 이게 또, 평타 마딜이, 어, 마딜이 있어서. 오! 들어가자! 땅땅땅! <laughs> 이게 샤리아나야! 존나 센데, 세긴. 어, 잠깐만, 이거 어떻게 살아야 돼? 이거 죽었는데? 어? 원딜 살았냐? 다행이다. 안녕하세요. 와, 평타들 센 거 보소. 오케이. 와, 야, 이거 원래 에이피면은 평타들로 못 잡는데.
<laughs> 어? 왜 이렇게 단단해? 찹! 오케이! 보기 싫어도 너네는 이거 봐야 돼. 게임 끝날 때. 어때? 작같지?